안녕하십니까, 유튜버 아이디렉입니다. 일양약품도 거래 정지네요. 예, 거래 정지가 됐는데 요거는 제가 보기에는 문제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들은 제가 뭐 절반 정도 가격을 쳐 드릴 수가 있습니다. 어, 뭐 더 드리는 것도 고려를 하겠는데 이게 이제 슈팅으로 올라갈지 아니면은 어, 하락으로 시작될지를 모르겠어서 제가 어쨌든 어, 꽤 이거는 가격을 쳐줄 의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돈이 급하신 분들은 요거는 바로 저한테 매도를 하셔도 됩니다. 그럼 제가 입금을 바로 드릴 거니까. 근데 일양약품은 제가 보기에는 큰 문제는 없습니다. 지금 주가가 이렇게 계속적으로 빠졌잖아요. 그래서 원래대로 하면 제가 이런 거 안 보거든요. 근데 얘네가 제가 이거 보니까 여기 보시면 십삼 년 만에 이사회 재편에서 삼 세 경영해서 오너 삼 세 단독 체제 전환, 이러면은 뭐 그럴 수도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왜냐하면은 뭐 아, 아시겠지만 물려줘야 되잖아. 그러면은 어, 어떻게든 상속세를 적게 내려면 주가가 밑으로 빠져 있어야겠죠. 그런 부분들도 있고 영업이익이 굉장히 빠지고 있었는데, 예, 요거가 얘네가 약간 부풀리기를 했더라고요. 보니까 여기 보시면 순이익과 매출액을 자본, 자기 자본은 부풀리는 회계 위반, 이게 사실 분식회계거든요. 그래서 야, 이런 애들 <laughs> 일양약품 같은 애들도 분식회계를 해? 약간 이런 느낌이 있었는데 어찌됐든 지금 보면은 어, 좀 무혐의 및 공소권 없음 처리, 처분 이런 거 받았다고 뭐 또 이렇게 나와 있는 거 보니까 얘는 뭐 거래 재개에 큰 이슈는 없습니다. 어, 솔직히 차트도 어, 만약에 상장 폐지 차트였으면 더 밑으로 빠졌겠고 재무도 더 심하게 망가져야 돼요. 근데 뭐 이 정도야. 예, 이 정도는 괜찮다. 예, 뭐, 어, 회사 부채 비율도 그렇게 뭐, 뭐 이렇게 높지 않고요. 이 정도면 아무 문제 없다. 예, 그래서 살아난다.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제가 비싸게 살 것이다. 근데 보통 제가 절반 이하로 사거든요. 일양약품은 절반 이상을 드릴지, 그거는 이제 혹시나 매도하겠다고 연락이 오면 그때 판단을 할 겁니다. 근데 보통은, 어, 보통은 제가 보통 절반 사거든요. 근데 이거는 최저가에 사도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아, 이거 좀, 좀 그렇습니다. 어쨌든 요거는, 어, 매도하는 사람이 없을 수도 있어서, 어, 매도를 누군가가 한다고 하면 그때 다시 제가 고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일양약품은 어, 큰 이슈 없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혹시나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걱정을 크게 안 해도 된다, 이렇게 제가 결론을 짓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 마치겠습니다. 일양약품 분석 드렸고요. 혹시나 혼자서 주식 투자하기가 조금 힘들다 하시는 분들 연락 주셔도 됩니다. 저는 돈을 받지 않거든요. 예, 무료로 운영을 하고 있으니까 실시간으로 제가 또 분석을 해드려요. 그래서 일양약품 공시 해석이나 이런 것들도 혼자서 하기 좀 벅차다 하시는 분들 연락 주셔도 됩니다. 제가 운영하고 있는, 어, 뭐 또 그런 게 있으니까 오시면은 뭐 서로 간에 도움이 될 겁니다. 그래서 저는 같이 하시는 분들을 동반자라고 부르거든요. 왜냐면 저 혼자서는 돈 버는데 한계가 있어요. 뭐 먹고 사는데 지장은 없겠죠. 그렇지만 조금 더 제가 하고자 하는 것들, 영향력이 좀 어, 센 사람이 되려면 어, 저도 어쨌든 제가 운영하는 운영 자산이 커야 되고 이런 게 있어서 어쨌든 뭐 필요하신 분들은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양약품 화이팅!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 마치겠습니다. 예, 유튜브 아이디렉이었고요. 여러분들 어, 성공 투자를 기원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